네, 안녕하세요. 공들이 YongDal입니다. 여러분, 제가 갑자기 호기심이 하나 생겼어요. 수학을 정말 잘하는 친구들 주변에 한 명씩은 있잖아요. 얘네들은 왜 수학을 잘할까? 뭔가 어렸을 때부터 혹독한 트레이닝을 받았을까? 아니면 정말 뭔가 이상한 그런 변태 같은 그런 취미가 있었을까? 그래서 오늘은 제 주변에 있는 수학을 정말 잘하는 친구들을 찾아서 한번 물어볼 거예요. 근데 그냥 가서 야, 너 어떻게 수학을 잘했어? 라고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릴레이를 하려고 합니다. 제 주변에 수학을 가장 잘하는 친구한테 찾아가요. 그리고 그 친구도 그 친구 주변에서 수학을 제일 잘하는 친구를 또 소개해줍니다. 그리고 또 그 소개한 친구도 또 자기 주변에서 수학을 제일 잘하는 친구를 또 소개해줄 거예요. 그렇게 뭔가 한 다리 한 다리 건너가면 건너갈수록 조금 더 수학 고인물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친구들 다 인터뷰를 할 거예요. 과연 수학 천재들은 정말 남들과 뭔가 다른 게 있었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여기 대학원 아파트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인 것 같은데. 문 열어!
안녕하세요.
반갑다.
어.
오랜만이다. 여러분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 그때 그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공부가 사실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은 그냥 재밌잖아요. 새로운 걸 아는 게. 알아요?
요즘도 재밌냐 공부?
몰라?
아, 그래?
아, 노는 게 재밌어.
아, 노는 게 재밌어?
노는 게 재밌지.
와, 이거 여론 따라가네 이거. 어쨌든 제가 지목한 제 주위에서는 그나마 수학 제일 잘하는 친구. 왜 제가 수학을 잘한다고 생각했냐면은 카톡 내용이 있죠. 자, 고등학교 수학 문제 보면 탐구할 생각 별로 안 해도 답이 그냥 나왔던 것 같음. 고등학교 수학은 족밥인가요? 아, 솔직히 탐구할 생각도 안 된다며.
족밥이 아니라
<laughs> 아니, 고등학교 수학 탐구할 생각도 안 된다며.
약간 개족밥 정도.
답이 술술 나왔다며.
아, 그게 아니라.
그 정도. 아, 그 정도. 아, 어쨌든.
그래서
그래서 뭐 일단은 네, 오늘 이 친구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내가 이거를 영상 찍는 이유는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좀 수학을 잘할 수 있을까, 또 수학 잘한 친구들은 어렸을 때 좀 뭔가 달랐을까, 약간 이런 거를 얘기하고 싶어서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은 어떻게 수학을 잘할 수 있었는지, 본인만의 좀 이상한 변태 같은 취미가 있었는지,
변태 같은?
그런 것도 많잖아.
약간 <laughs> 그 책장에 이제 번호 순대로 책들이 정렬 안 돼 있으면 갑자기 막 정렬하고 약간 이런? 그건 그냥 어릴 때
일단 그런 좀 강박증이 있었다. 그럼 수학을 어떻게 잘하게 됐다고 생각하는지.
문제가 있을 때 그거를 푸는 데서 재미를 느끼면 그냥 계속 그걸 하게 되잖아. 그런 식으로 그냥 관심 있고 계속 시간을 조금씩은 쏟으니까 그렇게 그냥 실력이 향상되는 게 아닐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이게 확실히 모범 답안이긴 하다. 근데 그게 또 정답이라는 거겠지, 어떻게 보면. 모범 답안이지만.
그런가?
그러면은 수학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 뭔가 해주고 싶은 말 있어?
모르겠네. 회피하지 마라? 그냥 그러니까 진짜 어려워 보이는 문제도 그건 아니고
너한텐 쉽다. 알았어. 장난 그만 칠게.
그냥 뭔가 그 문제, 그냥 그 문제를 그 문제의 단어 하나하나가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면 어떤 세팅이고 어떤 식으로 해결해야 되는지 이제 그 방법론이 다양하게 이제 보일 거고 그 중에서 이제 어떤 게 정답인지 그냥 뭔가 경험을 통해서 얻는 건데 이런 유형의 문제를 예를 들어서 못 풀겠다고 안 보면은 계속 그런 유형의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하는 거니까 뭐 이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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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거는 약간 대학교 이제 들어와서 얘기긴 한데, 너도 이제 너 주변에 수학 잘하는 친구들 많잖아.
많지.
그런 애들이 좀 가지는 좀 특징이 있어? 좀 뭔가 좀 특이하다 이런 거?
뭔가 머리가 비상하다는 건데, 그러니까 문제를 보면은 이 문제가 어떤 원리로 동작하는지 그 핵심을 빨리 파악을 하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럼 혹시 너가 생각하기에 너 주위에서 좀 수학 진짜 잘한다고 생각하는 친구 있어?
있지?
아, 오케이. 그러면 그 친구 혹시 인터뷰 되는지 한번 이따 물어봐 주라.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 이제 태강님이라는 그분 집 앞에 도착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한번 띵동 해보자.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네, 저는 포스텍 수학과 나왔고, 지금은 컴퓨터공학과에서 알고리즘을 연구하고 있는 통합과정 엄태강이라고 합니다.
아, 그럼 일단은 제가 아까 휘한테 살짝 들었는데 고등학교 때 이제 올림피아드랑 막 대학교 때도 이제 수학 뭐 경시대 이런 거 상을 좀 휩쓸었다고.
동시대.
근데 약간 솔직히 좀 얘기해줘요. 본인 약간 그런 어떤 거 탔고 이런 거 조금 얘기해주세요.
고등학교 때, KMO 은상 타고 겨울학교까지는 갔다 왔어요. 아, 거기서, 전 끝이더라고요.
아,
그 뒤는, 아, 워낙, 진짜 괴물들이 많더라고요.
아,
겨울학교 가보니까.
아, 음, 그리고 대학교 때도 경시대 이런 것도.
음, 대학교 때, 아, 전국대학생 경시대.
네네.
거기서, 아, 금상 탔죠, 거기서.
아, 거기서 금상.
네.
그러면 전국에서 이제 공동 2등.
아, 전국에서 공동 2등.
공동 2등.
와, 아, doubling 잘 치네. 아, 그런 거 아주 좋고, 오케이. 아, 그러면은 그 이제 어렸을 때 내가 좀 수학을 갑자기 좀 잘하는 것 같았던 그런 좀 뭐 그런 경험이 있나요?
예.
그런 걸 느끼게 된 순간?
뭐 지금은 못하는데 뭐 달력을 외운다라든가 암산을 한다라든가 어릴 때 다 했대요. 지금 물론 지금은 못해요.
달력을 외운다는 게 뭐죠?
<laughs> 그러니까 달력을 외운다라는 게 뭐 2035년 3월 20일이 무슨 요일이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맞춘다 뭐 그런
아, 아, 그런 거 맞춘다고요?
했었대요. 예.
와, 몇 살 때요? 그런 거를?
그거 한 유치원 다닐 때 아니면 초등학교 1, 2학년 네.
아, 와, 확실히 좀 특이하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확실히. 그럼 본인이 생각하기에 좀 예를 들어 수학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아, 네.
그럼 어떻게 하면 수학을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한 문제가 안 풀린다고 해서 좀 답지를 너무 빨리 안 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 문제에 대해서 무슨 개념이 쓰일까 뭐 그런 것들을 좀 잘 퍼즐처럼 좀 잘 끼워 맞춰 가는 게 뭐 수학 문제를 푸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과정들을 고민해보는 게 결국 수학 실력이 쌓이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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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문제를 막 쉽게 많이 푸는 것보단 한 문제 오래 고민하는 게 더 좋다.
일단 수학 실력을 쌓기 위해서는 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그쵸, 그쵸. 제 아까 전에 말했던 그 김휘 친구는 고등학교 수학이 좀 탐구할 만한 가치가 없다.
네, 네.
그러니까 걔 지읒밥이었다 이랬는데 고등학교 수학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학 와서 생각해보면 솔직히 동의해요. 그 부분에도.
아, 그렇구나.
네. 그때 처음 접한 게 저 초등학교 때고 그러니까 그때는 좀 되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니까 고등학교 수학이 초등학생 정도면 뭐 풀 수 있는 문제들이다.
아, 그건 <laughs>
그러면 그 대학 수학을 하면서 그걸 좀 느꼈다는 거잖아요. 그럼 혹시 지금 뭐 연구하고 있는 거나 공부하고 있는 것도 좀 잠깐 봐도 될까요?
아, 네. 지금 연구하고 있는 거 Lipschitz bandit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대충 뭐 하는 거냐면 뭐 카지노 같은 데 가면 뭐 슬롯머신이 뭐 여러 대가 있어요.
네네.
여러 대가 있는데 거기서 뭐가 잘 나오는지 모르잖아요.
네.
좀 최대한 효율적으로 그 잘 나오는 걸 찾아보고 싶다. 뭐 이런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어쨌든 목적은 카지노에서 돈을 따는.
뭐 어쨌든 그런 식으로 카지노에서 돈을 따는 뭐
아,
아, 곧 강원랜드에 가 있게
수익.
<laughs> 강원랜드 출신이다. <laughs> 강원랜드 많이 가셨구나. 여러분 강원랜드에서 이분을 보시면 도망가셔야 됩니다. 이분은 <laughs> 논문 읽고 카지노 도박하시다. <laughs> 장난입니다, 장난입니다. <laughs> 네. 아, 이거 근데 이게 문제가 뭐 제가 뭐 풀어볼 수 있는 문제가 하나 있나요? 뭐 제가 한번 좀 맛보기 이런 걸로.
아, 지금 문제를 풀기는 이게 예,
설마 이게 한 문제인가요? 이게?
그냥 네, 한 문제에 대해서 그 조금씩 다른 조건들을 가지고 네, 의문들이 나오는 거죠.
<laughs> 잠깐만. 어지러운데 이거? 잠깐만. 와, 왜 고등학교 수학이 지읒밥이었다고 생각하는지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여기서 덮어야겠다. 어지럽다. 아, 이거 솔직한 소신 발언 좀 해주세요. 자, 수학은 재능이다 아니면 노력이다. 솔직히.
솔직히 솔직하게 할게요.
네.
재능 맞는 같아요.
<laughs> 아, 재능이다.
네, 근데 노력을 안 하면 안 돼요.
<laughs> 아, 노력 안 하면 안 되지만.
네, 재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휘야. 수학은 재능이다 노력이다.
수학은 노력입니다, 여러분.
<laughs> 와, 지금 민심 생긴다 얘. 와.
노력하면 안 될 게 없어요.
<laughs> 와, 갑자기 민심 생긴다고 여기서?
진짜 정말요? <laughs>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진짜로?
재능이죠. 재능이 없으니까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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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알겠습니다. 어쨌든 네, 좋습니다. 네. 뭐 어쨌든 저 궁금한 거는 다 물어봤고 혹시 또 주변에 진짜 아, 이 사람은 진짜 수학 진짜 잘한다고 생각하는 지인 중에 한 분 있나요?
네. 아직까지도 수학을 하고 있는 대학원 가서도 네, 그런 친구들이 몇 명이 있어요.
아, 아, 오케이. 그럼 그 친구를 한번 연락을 해봅시다.
네.
아, 좋습니다. 네. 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반가워요. 준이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줄 수 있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밴더빌트 대학교에서 수학과 박사 2년 차인 용준이 친구 임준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그럼 혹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나 뭐 연구하고 있는 내용 짧게라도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지금은 연구를 하지는 않고 연구에 필요한 지식을 쌓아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음.
제가 하려는 분야가 작용소 대수라는 분야이고요. 간단히 설명해서 무한차원 행렬인데 이게 양자역학을 수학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생기면서
그러면은 이제 이건 그냥 궁금한 건데 어떻게 하다가 좀 수학을 잘하게 된 것 같아? 그런 좀 계기가 있었어?
중학교 1학년 때 그냥 우연히 책상에 앉아 있다가 갑자기 15도의 삼각함수를 기하학적으로 구하는 방법이 머리에 떠올랐어.
음. 와,
그거를 구하고 나서 그 소수점 다섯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보니까 이게 삼각함수 표에 나오는 그 값이랑 똑같은 거야.
아, 와.
그래서 그때 난생 처음 느껴보는 희열을 느껴서 그때부터 계속 공부를 하게 됐어.
음, 음, 음. 아. 그럼 혹시 수학 공부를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 좀 뭔가 해주고 싶은 말 또는 조언 같은 게 있을까?
조급해하지 마시고 혼자 힘으로 끈기 있게 한 문제라도 긴 시간에 걸쳐서 생각을 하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되게 그 말들이 똑같은 게 나도 답지를 안 본 순간부터 수학 실력이 되게 많이 늘었다 생각했거든. 이게 문제를 그 풀어가는 그 고민하는 게 수학 실력이 느는 것 같아. 그치? 자, 어쨌든, 그다음 질문 넘어가서 그 수학을 좀 잘하는 친구들이 좀 많이 있잖아, 주변에. 그 친구들이 갖고 있는 좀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
자신만의 수학에 대한 철학, 그리고 문제를 바라보는 직관, 또 사소한 오류조차 넘어가지 않는 섬세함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은 본인들만의 수학 철학이 있다 했잖아. 그럼 준이는 어떠한 수학적 철학을 갖고 있어?
자연에서 등장하는 수학은 항상 좋은 결과를 낸다.
음, 음,
예를 들어서 기하학이라는 것도 이집트에서 나일강이 범람하면서 땅의 면적에 변화가 생기니까 그거를 측정하려고 발전하기도 했었고,
아, 멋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몰랐어.
네.
어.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러니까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이 공통점을 가진 특징이 뭔가 되게 세심하다 했잖아. 근데 내가 봤던 친구들, 수학과 친구들은 또 연애를 잘하진 않단 말이야.
근데 그 연애에서 그 섬세함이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 왜 수학과 친구들은 그럼 연애를 못할까?
이거는 연애하는 사람한테 물어봐 줬으면 좋겠어.
아, 아 미안해. 너한테 <laughs> 아 주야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자, 이거는 이제 내가 궁금한 것보다는 좀 되게 대중들이 궁금해하는 게 있어. 도대체 우리가 소금물의 농도를 왜 구해야 하는가?
어, 그러니까 국을 끓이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 짜고 <laughs>
<laughs> 아, 이거 그냥 장난이야, 근데. <laughs> 질문이 그냥 장난이야, 약간. 이제 내가 준비한 뭐 예상 질문 리스트는 뭐 끝나긴 했는데 학생들 또는 이걸 시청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꼭, 꼭 하고 싶은 말 그런 게 있어?
저는 좀 학문적인 그런 수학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수학은 꼭 어디에 쓰기 위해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 저를 비롯해서 많은 수학자분들이 수학을 위한 수학을 연구하세요.
음,
그냥 그 자체로도 가치를 인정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네, 오늘 그러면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준이도 뭐 여기서 또 릴레이로 넘어가면 영상이 또 너무 길어져가지고 릴레이 수학 콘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손 한번 흔들어주고 안녕. 오케이.
우리 YongDal 많이 좋아해 주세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